많이 있다고. 여러분 문과 학생들이잖아. 이과 학생도 시간 있는데 문과 학생들이야 뭘. 어? 레저 생활 즐기면서도 공부해도 되겠다. 어? 충분하다고. 충분하다는 얘기는 놀아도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열심히 하면 된다는 뜻이에요. 충분하다는 얘기는. 응? 하루에 열일곱 시간씩 공부하고 그러면 충분하다는 얘기예요. 그런 의미를 얘기하는 거지. 하루에 막 이렇게 자고 막 이러라는 얘기는 아니고. 아, 잠은 자야죠. 잠은 충분히 자세요. 자세요? 이상하다. 잠은 충분히 주무세요. 잠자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야. 그걸 또 착각하고 있는 애들 많아. 잠을 놓치는 거죠. 공부하느라고. 어? 깜빡했다. 잠자, 잘 안 잤다. 이거지. 완전 다른 얘기거든, 여러분. 완전 다른 얘기야. 잠 안 자고 공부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게임할 때 잠 안 자고 게임해요? 아니면 게임하다 보니까 잠을 안 잤어요? 게임하다 보니까 잠을 안 잤지. 그 느낌인 거라니까. 공부하는 애들도. 공부하다 보니까 아침이야 좆됐다 이거야. 그래 본 적 있어 없어 여러분? 평생 한 번은 해봐야 돼요. 난 해봤어요. 날 밝고 대박 이거. 기분 졸라 좋아. 그러다 보면 아침마당 소리가 나. 이규미 아나운서의 소리가 저 멀리서 들려. 아유 이러면서. 그때부터 이렇게 자는 거야 이렇게. 어? 그 아침마당 들릴 때 막 잤는데. 제가 군대 갔다 온 다음에 군대 갔다 온 다음에 제대한 다음에 남학생들은 제일 열심히 사는 때 중에 하나거든. 제대 후 육 개월. 그때 내가 야 모든 걸 통달하려고 그랬지. 내가 그때 영어까지 했다 내가. 어? 영어도 잘해야 되고. 내가 그 병장 때 하루 종일 그 생각하거든. 내가 돼지처럼 안 살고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는 일단 살은 뺐으니, 그때 육십육 킬로그램였거든요. 일단 살은 뺐으니 뭐, 어? 머리에 많은 걸 집어넣어야겠다. 그런데 아직 교재를 다 완성을 안 했으니 교재 빨리 완성해야 되고, 그러니까 여, 여러분 가르칠 교재 그때 만든 게 발광수학이라고. 지금 개념 때려잡기지만 교재 빨리 다 만들고 그 다음에 영어를 완벽하게 해야겠다. 그때 제일 유명해 유행했었던 게 뭔지 아니? 나 그 군에 있을 때 영어 공부 절대 하지 말라라는 테이프가 있었어. 알아? 그 책이 있었구나. 영어 공부 절대 하지 말라는 책이 있었어. 뭐라고 돼 있냐면 영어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아도 자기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육 개월 있으면 원어민과 대화가 가능하대. 헉! 대박! 그래서 내가 육 개월 후에 복학하려고 그랬거든. 한 육 개월 동안 영어를 원어민처럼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영어 공부도 하고 막 그랬었다고. 결론 안 돼요. <laughs> 절대로 안 돼요. 어? 아무튼 그렇게 좀 해. 그렇게. 그러니까 잠 가지고 조정할 생각 하지 마요. 바보처럼. 잠 못 잘 수도 있는 거고. 밥이랑 잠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하면 바보 같아 보여요. 동물 같아 보여요. 어? 밥 안 먹으면 어떡하지? 막 이러고. 안 먹으면 어때? 밥 좀. 한 끼 정도, 두 끼 정도. 하루 정도 안 자면 어때요? 그런 마음으로 공부하는 거야. 놓칠 수도 있지. 너무 수학이 잘 풀려서. 이십일 번, 삼십 번 스트레이트 풀려. 그게 밥, 밥이 맛있겠니? 문제 푸는 게 더 재밌. 문제, 정말 장담하는데 문제 푸는 게 훨씬 재밌어요. 문제만 풀리면. 남들 낑낑대는데 이십일 번, 삼십 번이 풀리잖아요. 얼마나 재밌는데 그 다음부터. 어? 옆에서 애들이 카톡하면 집어 던지고. 그만큼 재밌는 게 수학인데. 그러기 위해서 지금 빨리 이렇게 다 설명해보고 완벽하게 알아라 그런 얘기 하는 거잖아. 그러면 생각이 들잖아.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어 이거 어떻게 푸는 거였더라? 이러면 그거는 수학 영원히 못하는 사람이라고. 그 말을 한 번도 안 뱉어야 돼. 어? 이거 어떻게 푸는 거였더라? 이건 무슨 마인드라고? 기억력으로 접근한다는 얘기잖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풀까? 이렇게 되는 거지. 난 재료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하면 풀어줄까? 이거지. 딱 보고 아 이거 어떻게 풀어줄까? <laughs> 이거 어떻게 풀어줄까? 일단 우함수 기함수 내가 알고 있고 야.